야, 뭐하냐? 오늘 또 뭐야?
제가 형을 이길 수 있을 만한 게 순발력은 좀 더 빠르지 않을까. 그래서 약간
이걸로 도전장을 한번 내미겠다? 10개 중에 누가 더 많이 받는지?
많이 받는지.
오케이, 오케이. 여 이상 넘어가면 안 되기? 오, 야, 좀 빠르다, 근데?
오! 다섯.
오.
아, 약간 이쪽으로만 생각해.
<laughs> 뭐야, 씨. 오! <laughs> 오, 뭐야.
아.
얻어 걸렸어, 얻어 걸렸어. 와, 씨. 네, 오늘은 챌린지 64일차. 오늘 구독자 수는? 오늘의 적립금 또한 56,000원. 바이바이.